안녕하세요. 심수환의 그리다입니다. 어, 지난 한 주간 동안 제가 그 동영상을 올리지 못했었죠. 컴퓨터가 오래돼서 어, 버벅대는 바람에 컴퓨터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한 주 동안 시간이 좀 지체되었습니다. 이제 컴퓨터를 교환했으니까 어, 앞으로는 좀 빨라지겠죠. 물론 새 컴퓨터라서 아직 낯선 게 많아서 좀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드로잉 배우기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선을 어떻게 끌 것인가, 또 어떤 선이 좋은 것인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죠. 오늘은 어, 선을 잘 긋기 위해서는 선 긋는 것보다 선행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보는 법이에요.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을 그리는 과정은 비교적 단순한데요. 무엇보다도 대상을 잘 본 다음에 본 것을 선으로 잘 묘사하게 되는 것이죠. 잘 보지 못하면은 어, 잘 그릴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이것은 어, 정보가 인풋이 없으면 아웃풋이 없게 마련이죠. 잘 본다. 이게 이제 인풋이죠. 잘 봐야 인풋이 있어야 잘 그린다. 아웃풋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죠? 이게 선행되지 않으면 이게 있을 수 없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죠. 그렇지만 많은 경우 보는 경-, 공부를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림을 배우는 사람들이나 가르치는 사람들이나 어, 보는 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보다는 어, 어떻게 하면 그리는 기술, 잘 그릴 것인가, 이 그리는 기술에 대해서, 대해서 좀 집중하는 경향이 많은데요. 어, 저는 이번 시간에 이 보는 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 우리가 말을 잘 하려면은 말하기는 듣기와 짝이잖아요. 그렇죠? 말을 잘 하려면 잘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글쓰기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읽기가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많이 읽어야 되죠. 그것처럼 그림 그리기도 어, 잘 그린다는 것, 이거는 본다는 것과 짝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본다는 것은 어, 작가의 작품을 많이 보는 것도 있지만은 역시 어, 사물을, 이 작품을 많이 보는 것도 있지만 실제 대상을 얼마나 잘 관찰할 것인가 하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관찰하는 능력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냥 이런 것들이 어, 자세히 또 오래 보는 것, 이것도 중요하긴 해요. 관찰에서는 자세하게 보고 오래 보는 것, 이게 중요하죠. 그죠? 근데 무엇을 볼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어, 막연히 보게 되면은 어, 그림 그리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보는 방식에서 무엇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것이 문제인데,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눈앞에 케이크 한 조각이 있다고 봅시다. 케이크 한 조각이 있으면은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어, 이 케이크를 바라보는 방식이나 이 케이크를 보면서 생각하는 것들이 다 다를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아주 배가 고픈 사람이라면은 이 케이크를 보면은 아, 맛있겠다. 저 케이크는 어떤, 그 저기 어떤 맛일까? 빨리 먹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내 머리에 대부분을 차지할 것입니다. 또 어떨까요? 요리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면은 저 그 케이크는 어떤 재료를 가지고 만들었을까? 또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고, 어, 저기에 나는 색깔들은 무엇을 넣어서 저런 색을 배합을 했을까? 또 데코레이션은 어떻게 했을까? 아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중점적으로 볼 것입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어, 그림 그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케이크를 바라볼 때도 좀 더 그런 어떤 그림 그리는 사람만의 고유의 어떤 어, 바라보는 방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은 어, 가장 처음 이 사물들을 볼 때 사물의 외형을 바라보는 것, 이거를 우리가 윤곽선을 바라본다고 하죠.
자, 보세요. 일단 이 형태를 보는 것, 이것이 이제 외형을 그리는 것입니다. 자, 때로는 외형을 나누는 데 있어서 이 바깥만 우리가 그 엄격히 따지면 외형이지만은, 그러니까 이 형태까지 만드는 것을 우리가 외형이라고 그 말해 주기도 합니다. 자, 이 외형은 보통, 어, 실선 중에서도 보통 굵은 실선으로, 어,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실선 다음에 외형 다음에 무엇을 찾아주느냐 하면은 이제 보조선을 찾아주는 거죠. 보조선으로 안에 있는 질감이나 또, 어, 부분적인 형태 나눔들을 찾아주는데, 이 보조선을, 어, 제일 보조선, 제이 보조선, 어, 그림을 좀 더 세밀하게 그릴수록 이 보조선들이 점점 점점 많아질 거예요. 삼, 사, 오 뭐 이렇게 내려가지겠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드로잉에서는 한 이 정도 선만 그릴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제일 보조선은 어떤 거겠습니까? 그냥 가는 실선, 가는 실선이거나 아니면은 끊어진 실선. 끊어진 실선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렇게 실선의 형태이기는 하는데 계속 이어지지 않고 중간중간 이렇게 마디가 끊어져 있는 것. 그러니까 이런 그 완전한 실선에 비해서는 좀 더 경계가 약해 보여지죠. 그죠? 이런 것들을 이제 제일 보조선에 씁니다. 그 다음에 제이 보조선은 좀 더 짧게 끊어진 선, 그러니까 점선이죠. 이런 점선 정도를 가지고, 어, 물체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케이크를 그린 거를 보십시오. 이 외곽인 윤곽선은 굵은 실선으로 또는 그냥 실선으로 그려 주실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어, 윤곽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면은 크게 형태를 규정하지 않는데 이 안에서 어떤 질감이나, 어, 크림이 좀 녹았다든지, 어, 재료가 달라진 어떤 다른 물체들이 그 다른 빵 안에 예를 들어서 뭐 호박이 들었다든지 호박 케이크 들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런 것들을 나타내 줄 때 너무 이렇게 여기에 굵게 똑같은 선으로 그으면은 선들이 그 똑같잖아요. 이러면은 리듬감이 없어요. 리듬감이 없어서 그림이 좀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선의 어떤 이런 강약들을 이용해서 그려주면은 그림들이 훨씬 더 풍성하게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거위 같은 경우 거위를 어떻게 그렸는지 한번 보십시오. 어, 거위의 이 외곽 윤곽선은 뭐 가끔씩 이렇게 그 끊어지긴 했지만은 거의 실선으로 다 이루어져 있죠. 그죠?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 이게 그 외곽 윤곽에 해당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날개들, 완전한 외곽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그 윤곽을 조금 더 이렇게 입체적으로 나눠줄 수 있는 이 날개 부분은 끊어진 실선 또는 가는 실선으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다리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게 그렸죠. 그 다음에 이런 깃털 같은 거, 점선, 점선으로 이런 깃털들을 어, 표현해 주니까 질감의 느낌을 조금 더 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림 속에서 이렇게 어, 실선을 사용하느냐, 끊어진 실선을 사용하느냐, 점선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림의 느낌이 훨씬 더 다르고 어, 그림도 훨씬 더 풍부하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적절하게 사용하느냐, 이것은 이제 어, 선을 잘 사용하는 기술적인 문제도 되기도 하겠지만은 더 근본적으로는 사물을 정확하게 어, 파악을 하고 그 파악한 정보를 바탕으로 이런 이제 선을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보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는 것에 대한 어, 실증적인 사례를 하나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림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에게 어, 자주 부딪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어, 무언가를 그리려고 할 때 눈으로 보여지는, 눈에 보여지는 형태를 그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고 어, 그것을 상징하는 기호로 축약시켜서 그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실제로 어, 내가 어떤 사물을 보고 있는데 눈은 보고 있는데 내 머리는 미리 알고 있는, 이미 알고 있는 정보가 그 지금 현재 바라보고 있는 실체의 정보를 대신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아이들이 사람을 그릴 때 이렇게 원을 먼저 그리죠. 그 다음에 눈을 그리고 코와 입이 이렇게 나와집니다. 자, 제가 참고 사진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어, 어린아이들이 서너 살 정도 되어져서 처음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은 몸통은 빠지고 손과 발만 바로 이렇게 나오는 그림을 그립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원이라는 이게 어떤 물체를 대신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기호에 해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어, 엄마도 이렇고 아빠도 이렇고 바나나도 이렇고 전부 다 이런 동그라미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다가 이 동그라미가 점점 분화되어져서 동그라미 안에 또 다른 표식이 들어가지면은 사람이 되어지고, 동그라미 바깥에 뭔가가 어, 이런 머리카락을 그림으로 해가지고 남녀 구분이 되기도 하고, 또 지금 이 그림처럼 팔다리가 나와지기도 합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분화되는데, 이거는 실제 사람을 보고 그린 것이 아니고 사람이라는 표시, 말하자면 기호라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람이 처음에 그 아이들이 그림을 배울 때 이 방식으로 그림을 배우거든요. 왜 이 방식으로 그림을 배우게 되느냐 하면은, 이거는 어, 인간의 두뇌 메커니즘에 아주 중요한 그 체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 언어는 뭡니까? 모든 게 어, 기호 체계잖아요. 그죠? 개념적 사고를 하게 되는. 이게 인간의 그 사고 체계에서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이것을 이 언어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전초 단계가 그림에서 기호적인 그림 그리기예요. 이거를 우리가 어, 그 미술교육학에서는 아는 대로 그리는 그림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여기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어, 이 단계에서 그 그림 그리는 방식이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그게 어떻게 바뀌어지느냐? 보이는 대로 그리는 그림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이 바뀌어지는 그 이 과도기 단계가 우리 나이로 아홉 살, 열 살 시기예요. 이 시기가 어, 그 아이들 발달 단계에서 치면은 어, 의사실기라고 하거든요. 그전에는 아이들이 어, 도식기, 그 이전에는 전도식기라고 해서 이런 기호처럼 이제 그림을 그리는 단계에서 이렇게 이제 사실적인 형태를 띠기 시작하는 단계, 이때가 이제 아홉 살에서 열 살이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그 그림 그리는 방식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참 불행하게도 어 우리의 그 미술 교육 체계에서 이 방식, 그 이 단계를 뛰어넘는 교육 과정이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만 없는 것이 아니고 외국의 경우도 거의 비슷해요. 이게 없으니까 미술교육에서 상당한 혼란을 겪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어, 이 단계까지는 이제 그 언어적 사고가 발달되는 과정에 꼭 필요한 단계니까 누구나 여기까지는 그림을 그려요. 여기까지는 그림을 그리는데 이 다음 단계를 수행해 나가지 못하니까 그 다음부터 사람들은 좀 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미술은 재능이 있어야 그림을 그린다고 잘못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본인도 그림을 잘 못 그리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가르치는 사람도 학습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고 재능으로 가능하다고 그렇게 잘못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술이 어떤 식으로 되느냐 하면은 어, 언어적 기능, 소통수단의 그 도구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미술이란 게 심리적 표현이나 뭐 이런 쪽으로 다른 미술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부분이 아니고 어, 사변적인 부분으로 자꾸 변질되는 거죠. 자, 본래 제가 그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에서 조금 많이 벗어나긴 했는데 그래도 이 개념이 중요하니까 요걸 잘 좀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림을 좀 더 어떤 식으로 그리느냐 하면은 산을 보고도 산을 그리는데 그냥 이렇게 그리고 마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실제 산이 이렇게 생긴 것이 아니고 산이라는 상징적인 표현이잖아요. 이게 대표적으로 아는 대로 그리는 그림입니다. 아는 것을 그리는 것. 그럼 실제로 보이는 대로 그리는 그림은 어떻느냐? 산능성이를 가만히 쳐다보십시오. 어떻게 되어졌느냐면은 꼬불꼬불꼬불 그 산이 그 땅이 평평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 거기에다가 나무도 있으니까 이런 요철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져서 이렇게 내려가지기도 하고, 아무튼 어, 우리나라 지도로 보면 남해안에 리아스식 해안이 이렇게 그 섬이나 많이 많아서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요철이 많잖아요. 그것처럼 천천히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주는 거죠. 자, 앞산 뒤에 뒷산도 이렇게 겹쳐져서 이만큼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게 이 선 자체가 보이는 것을 그리는 선입니다. 그림을 이제 배우려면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체로는 어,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는 것이 잘 없죠. 이런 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그 사고가 바뀌어져야 되는데, 흔히 이거를 우리는 왼쪽 두뇌 사고에서 이걸 L 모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R 모드로 바뀌어지는 것, 오른쪽 두뇌 사고로 바뀌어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데 이거를 잘 이야기를 해주지를 않지요.
자, 이게, 어, 우리가 그 잘못 그려진, 이 잘못 그려진 그림이 무엇이 문제인가? 지금 이분이 이 컵을 윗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컵은 동그랗다는 그 머릿속에 알고 있죠. 둥근 컵이라는 개념 때문에 이게 개념적으로 작동해. 머릿속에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눈으로는 이렇게 안 보여지거든요. 눈으로는 틀림없이 이 컵이 옆에서 보니까 이렇게 보여질 거예요. 이렇게 보여지고 손잡이가 뭐 이렇게 보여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보여질 건데 자꾸 이게 둥글다고 생각을 하니까 최대한 원에 가깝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을 잘 못 그리시는 분들이 아무렇게나 잘 못 그리는 게 아니고 거의 이런 방식으로 잘 못 그린다는 거죠. 밑으로는 내려올수록 거의 평면에 가깝게, 수평에 가깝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위에처럼 이렇게 둥글면은 바닥이 안정되게 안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수평에 가깝게 최대한 펼쳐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면은 전부 다 개념적 사고 때문에 그러고 심리적으로 불안하니까 가장 안정된 상태를 찾아내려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몇 가지만 깨주시면은 그림은 어, 누구나 잘 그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